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양지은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구독해주세요.
십이일 방송된 티비조선의 필수 노래 사랑이 콜센터에서는 모든 스타들이 출연했다. 오늘 방송에는 미스터리 등 총 스물여덟 개의 스타가 출연했다. 트로트 탑식스, 강태관, 미스트롯 탑세븐, 미스터 레인보우와 미스 레인보우로 풍성한 무대를 장식한다. 특히 미스터 이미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트로트와 삼십 퍼센트 이상의 시청률로 유명해진 미스트로의 스타들은 무대를 만나 장식하며 더 많은 주목을 받았다. 마침표. 이날 마리아는 자신이 황윤성의 열렬한 팬임을 밝히고 황윤성은 마리아를 향해 무대를 뛰어 올라 긴장된 분위기를 자아냈다. 또한 미스트롯 이진양 지은은 미스터롯 당시 픽 중 하나였던 정동원과 듀엣을 가졌다. 가왕 박코드가 삼 연승에 성공, 파죽지세를 보이며 연승가왕 대열에 올랐다. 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복면가왕에선 가왕 박코드의 삼 연승 도전이 펼쳐지며 눈길을 사로잡았다. 이날 방송에선 쑥 김보아가 매력적인 음색과 가창력으로 승승장구하며 가왕석을 위협했다. 쑥 김보아는 김건모의 미안해요를 부르며 판정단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김현철의 일생을 부른 음악회 박상민을 누르고 가왕전에 진출했다. 이날 박코드는 가왕방어전 무대를 펼쳤다. 박코드가 선택한 곡은 디어 클라우드의 얼음요새. 한 소절만 듣고도 빠져들게 만드는 신비로운 음색과 섬세한 감성이 돋보이는 무대를 펼치며 판정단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결국 이날 승부는 박코드에게 기울었다. 강력한 도전자 쑥을 물리치고 삼 연승에 성공한 박코드는 부족한 노래인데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발전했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가슴이 벅차올랐다고 밝히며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보이겠다는 각오를 드러냈다. 팔 연승 가왕 부춘향 이후 보물상자 영현, 지콕 박시환이 이 연승에 실패하며 가왕 춘취 시대의 서막을 연 가운데 신흥 가왕 박코드가 삼 연승에 안착한 상황. 박코드가 이 기세를 몰아 연승 행진을 이어갈지 눈길이 모아진다.